마태복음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그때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그때 열둘 중에 하나인 가롯 유다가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삼십을 달아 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아멘. 어, 오늘 말씀은 어, 유월절 이틀 전에 있었던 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 어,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이 마태복음에 나오는 수난 예고, 십자가 예고 마지막 네 번째 예고를 하십니다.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 감람산 설교를 마치시고 나서 이제 본인이 십자가를 지고 죽을 것이다 라는 것을 마지막으로 말씀하신 이때에 일어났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크게 두 가지 영향력이 나오는데요. 하나는 이 향유를 부은 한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성경에 보면 누가복음에 죄를 많이 지은 한 여자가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 와서 향유를 붓고 자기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긴 일이 있는데요. 누가복음 칠 장에 나오는 일입니다. 이 일과는 분명히 다른 일 같아요. 그리고 요한복음 말씀에 보면 요한복음 십일 장 말씀에 보면 나사로의 집, 같은 베다니인데요. 여기도 베다니고 어, 이 마리아의 집, 그리고 나사로의 집, 이 마르다의 집, 이 형제 자매의 집에서 마리아가 와서 향유를 부은 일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는 요한복음 십일 장 말씀에는 유월절 엿새 전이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본문을 읽으면서 같은 이야기를 이곳에 기록했다고 이야기하지만 유월절 엿새 전과 이틀 전이라는 시간차가 있기 때문에 사흘 전에 일어난 일이 비슷한 일이 한 번 더 일어났다라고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마리아가 한 일이 이 여인, 이름 없는 한 여인에게도 전파되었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선한 일이, 근데 선한 일은 어, 이야기가 전파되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만 이렇게 귀한 사역이 예수님에 대한 사랑에 대한 표현이 이렇게 전달되고 또 다른 여자가 이렇게 예수님 앞에 귀한 향유를 부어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또 한 것을 보면요, 팔 절 말씀인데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낭비했다라고 판단하죠. 누가 보고 분개했다라고 이야기하냐면 제자들이 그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분명히 마태도 그 현장에 있었기 때문에 자신을 포함해서 아, 저거 낭비 아닌가? 저 정도면 어, 다른 일들도 할 수 있을 텐데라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 분개는 기본적으로는 옳은 생각일 수도 있어요. 아마 이 향유가 일 년 연봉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삼천만 원에서 한 오천만 원 정도 된다면 큰 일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구제헌금을 했는데도 우리가 교회가 모아서 한 천만 원 못 되게 우리 칠백여만 원을 모아서 우리가 이 지진이 난 곳에 보냈는데요. 귀한 일 아닙니까? 그러면 더 많은 사람을 도울 수 있죠. 그들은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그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한 번 더 주목할 것은 예수님은 이들이 허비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아니다, 잘한 일을 했다라고 가치 판단을 달리하고 있죠. 앞서 드린 것처럼 영향력으로 생각하면 요한복음에 이 마리아의 집에 있을 때는 이렇게 이야기한 사람이 한 사람이었습니다. 가롯 유다였죠. 가롯 유다가 보고 분개해서 이거 낭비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사흘이 나흘이 지나고 나서 제자들이 보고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때도 나흘 전에도 예수님은 여자가 마리아가 좋은 일을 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예수님의 설교보다 자기들이 평소 가지고 있는 생각이 더 불쑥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구절 말씀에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쓸 수 있었겠도다라고 그들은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을 아시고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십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팔 절의 제자들은 무슨 의도냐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예수님은 그 의도를 파악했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읽어내신 것이죠. 이 여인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 그러니까 이 절 말씀에 이제 유월절인데 인자가 팔려서 십자가에 못 박힐 것이다 라는 것을 온전히 귀담아 들은 사람이 몇 명 없다라는 거죠. 마리아가 그랬고 이 여인이 그랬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주변에 있었고 예수님 설교를 많이 들었지만 진정 들어야 할 것은 듣지 못하고 오늘 이 말씀처럼 자기 속에 있는 것이 더 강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설교가 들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그 설교의 깊이를 그리고 그 핵심을 깊이 파악하고 있었던 사람들은 여인들이었습니다. 공부를 많이 하고 성경을 많이 읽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삼 년이나 예수를 따라다닌 사람들이 아니라 이 여인이 아마도 이들보다는 적게 설교를 들었을 법한 그러한 사람들이, 연약한 사람들이 십자가의 의미를 더 잘 파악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걸 봐도 사람의 힘과 능력으로 이런 은혜를 깨닫는 게 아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예수님의 가르침처럼 어린 아이들에게는 주님께서 이것을 밝히시는 것이 참 이런 우리가 믿는 믿음이요 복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건 좋은 일도 전파되고 또 악한 생각들도 때로는 전파된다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가 항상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예배를 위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위해서도 좋은 일을 할 수 있도록 의지를 모으는 그러한 우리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일어난 일을 마태도 그렇고 다른 복음서에서도 보면 이런 비슷한 사건을 앞뒤로 감싸고 있는 것이 참 흉악한 일들로 감싸고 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전파하는 이 이런 놀라운 일을 앞뒤에 그 상황에 어떤 일들 중에서 그랬냐면 첫 번째로 삼 절 사 절을 보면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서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할 때에 이 여인이 이런 일을 했다는 거죠. 더 부각되죠. 그리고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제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려고 이제 은 삼십을 받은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 팔려고 하고 흉계로 죽이려고 하는 이때에 이 여인의 행동은 마치 사사시대 그 캄캄한 그 밤과 같은 그 시기에 룻이라는 한 여인의 믿음처럼 빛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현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십삼 절입니다. 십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이 상황 가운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마태도 깨달았겠죠. 야, 그 유다가 그럴 때에 그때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그러한 흉계를 꾸밀 때에 그 여인의 일은 참으로 고귀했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더 부각될 수 있도록 이렇게 기록한 것입니다. 이 말씀을 자세히 보면 온 천하에 이제 제자들이 가면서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이야기로 마태복음이 마무리가 되니까요. 근데 복음 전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해라고 이야기합니다. 복음과 같이 가야 되는, 복음의 진리와 이 여자의 행함은 같이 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의 진리는 이론으로만 전파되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음을 듣는 사람들이 어떻게 변화되는지도 기록, 알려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복음이라고 이야기할 때 십삼 절 말씀을 자세히 보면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이 복음은 뭘까요? 금방 예수님께서 복음의 내용을 설교한 적이 없지 않습니까? 내 장래를 준비했다라는 거죠. 여기서 그래서 이 복음은 이 여자가 믿은 복음이라고 해야 될 것입니다. 이 여자는 예수님의 설교를 듣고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서 죽는구나. 전체적인 큰 그림을 다 그리지는 못해도 예수님의 말씀, 죽음 예고, 예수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사는구나라는 이 복음, 나는 여전히 가룟 유다와 같이 이 대제사장들처럼 때로는 악한 생각도 하지만 나 같은 연약한 자를 위해서 예수는 죽으시는구나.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저거 값어치 있는, 내가 평소에 시집 가려고 준비했던, 내가 어떤 내 자녀들을 장가 보내려고 준비를 했던, 집을 마련하려고 준비했던 이 귀한 것, 저거 아깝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복음을 깨달은 자들의 마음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말씀에 보면 십삼 장에 보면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복음, 천국을 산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에게서 발견한 은혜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가진 것 중에 가장 귀한 건 뭐지? 그것보다 십자가가, 이 복음이 귀하다라는 생각으로 그 여인은 이러한 행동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 여인은 예수님 안에서 복음이 참으로 귀하다라는 것을 발견했으니 우리도 주님을 믿는, 믿고 구원을 받은 것이 얼마나 귀한지를 깨닫고 이 아침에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돌려드리는 이 시간이 아깝지 않고 내가 헌신했죠 라고 자랑할 것이 아니라 내가 믿은 예수님이 내가 이 헌신하는 것보다 더 귀하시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원하고요. 우리의 믿음이 우리 가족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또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전파될 수 있기를 원하고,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헌신하는 아름다운 여인이 있었다라는 이야기도 함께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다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